6월 4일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역대하 20장에서 22장 시편 150편 역대하 20장에서 22장 시편 150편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역대하 20장 그 뒤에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이 마온 사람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쟁에 걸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여호사밧에게 와서 전했습니다. 큰 군대가 에돔 곧사해 건너편에서 왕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벌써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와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어찌해야 할지 여호와께 여쭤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께 특별히 기도드리는 기간에는 아무도 음식을 먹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유다 백성이 유다의 모든 마을에 모여 여호와께 도와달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의 셋들 앞에 모였습니다. 그러자 여호사바이 그들 앞에 섰습니다. 여호사바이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여호와께서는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시고 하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세계 모든 민족의 나라들을 다스리십니다. 주께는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아무도 주 앞에 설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주는 주의 백성의 보는 앞에서 이 땅에 살던 백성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영원히 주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은 이 땅에 살면서 주를 섬길 성전에 지어놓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제안 곧 전쟁이나 심판이나 질병이나 가뭄의 때가 찾아오면 우리는 주의 앞과 이 성전 앞곧 주의 이름이 있는 이 성전 앞에 서서 주께 부르짖을 것이다. 그러면 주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구해 주실 것이다. 그런데 지금 암몬 사람과 모합 사람과 세이산 사람이 우리를 치러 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 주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땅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길을 돌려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우리가 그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았는데도 우리에게 안가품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에서 우리를 쫓아내려고 왔습니다. 우리 하나님, 저 백성들에게 심판을 내리십시오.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이큰 군대를 당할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유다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그들의 아기와 아내와 아이들도 함께 섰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야시엘에게 내렸습니다. 야시엘은 스가라의 아들입니다. 스게나는 분해아의 아들이고 분해아는 여이엘의 아들이고 여이엘은 마테나의 아들입니다. 야시엘은 레위 사람으로서 아삽의 자손입니다. 야시엘이 말했습니다. 여사밧 왕이여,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백성이여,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군대가 아무리 크다 해도 겁내거나 두려워하지 마라. 이 전쟁은 너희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다. 내일 내려가서 저 백성들과 싸워라. 그들은 시스고개로 올라올 것이다. 너희는 여루의 광야로 이어지는 골짜기 끝에서 그들을 만날 것이다. 너희는 이 전쟁에서 싸울 필요가 없다. 그저 너희의 장소에서 굳게 서 있기만 하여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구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유다와 예루살렘아 두려워하지 마라. 용기를 잃지 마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 내일 저 백성들에게로 나가거라. 여호사바시 땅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경배드렸습니다. 그때 고압과 고라의 자손 레위 사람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그들은 큰 목소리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여호사바의 군대가 아침 일찍 두고와 광야로 나갔습니다. 그들이 길을 떠나려 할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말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이여, 내 말을 들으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으시오. 그러면 굳게 설수 있을 것이오. 주의 예언자들을 믿으시오. 그러면 성공할 수 있을 것이오. 여호사밧은 백성과 은원하여 여호와께 노래할 사람, 곧 거룩하고 놀라우신 여호와를 찬양할 사람들이 뽑았습니다. 그들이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찬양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드리자 여호와의 사랑은 영원하시다. 그들이 노래를 시작하며 주를 찬양하자. 여호와께서는 유다를 치러 온 암몬과 모압과 세이산에서 온 사람을 공격할 복병을 숨겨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암몬과 모압과 세이산 사람을 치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암몬과 모압 사람이 세이산 사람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세이산 사람을 죽여 멸망시켰습니다. 그러더니 그들은 또 자기들끼리 서로 죽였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광야를 내려다볼 수 있는 곳에 이르러 적의 큰 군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은 오직 땅 위에 널린 시체들 뿐이었습니다. 아무도 도망치지 못했습니다. 여호사박과 그의 군대가 시체들로부터 감나가는 물건을 빼앗으러 내려가 보니 양식과 옷가지와 그 밖의 값진 것들이 많았습니다. 너무나 많아서 다 가지고 갈수 없을 정도였고 다 거두어들이는데 3일이나 걸렸습니다. 4일째 되는 날에 여호사박과 그의 군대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여와를 호 찬양했습니다. 그곳의 이름을 지금까지 브라가 골짜기라고 부르는 것도 그까닭입니다그 뒤에 여사밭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적을 물리쳐 주셔서 그들은 기뻤습니다. 그들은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연주하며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갔습니다. 유다 주변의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들을 물리쳐 주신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사밧의 나라는 평화를 누렸습니다. 여호사밧의 하나님께서 사방으로 그에게 평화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호사밧은 유다 땅을 가스렸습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35세였습니다. 그는 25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시리의 딸 아수바입니다. 여호사밧은 그의 아버지 아사처럼 살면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헛된 신들을 섬기는 산당은 없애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백성은 그들의 조상들처럼 하나님의 열심으로 따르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의 한 다른 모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아들 예후의 글에 적혀 있습니다. 그 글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있습니다. 그 뒤에 유다 여호 왕 여호사밧은 이스라엘 왕아시아와 조약을 맺었습니다. 아시아는 매우 악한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아시아와 함께 에시온 게베 마을에서 무역을 하기 위한 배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마레사사랑 도다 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사밧이여, 왕이 아시아와 손을 잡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이 만든 것을 부수실 것입니다. 그 말대로 배들은 부서졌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과 아시아는 그 배들을 띄우지 못했습니다. 2 1장 여호사밧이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 성에 묻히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여호람에게는 동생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이름은 아샤라와 여이엘과 스게라와 아샤라와 미가엘과 스바다입니다 이들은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입니다. 여호사밧은 자기 아들들에게 은과 금과 값진 물건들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유다의 요새리도 주었습니다. 그러나 여호람이 받아들이기 때문에 나라는 여호람에게 주었습니다. 여호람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를 소나기에 넣은 뒤에 자기 동생들을 다 칼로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도 몇명 죽였습니다. 여호람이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32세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여호람은 아합의 집안처럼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이는 그가 아합의 딸과 결혼했기 때문에 여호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집안을 멸망시키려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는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다윗과 그의 자손이 영원히 왕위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람이 왕으로 있을 때에 에돔이 유다에게 반역했습니다. 에돔 백성은 자기들의 왕을 따로 세웠습니다. 그래서 여호람이 그의 모든 지휘관과 전차를 이끌고 에돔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에돔 군대가 여호람과 그의 전차 부대를 애워쌌습니다 그러나 밤에 여호람이 일어나 에돔 군대를 뚫고 나왔습니다. 그때부터 에돔 나라는 유다에게 반역을 해서 두 나라는 지금까지 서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때에 림나 백성도 여호람에게 반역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은 여호람이 그들의 조상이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을 저버렸기 때문입니다. 여호람은 유다의 언덕들 위에 헛된 신들을 섬기는 산당을 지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백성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했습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의 여호와로부터 멀어지게 했습니다. 여호람이 예언자 엘리야로부터 편지를 받았는데 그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왕의 조상 다윗이 섬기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여호라마 너는 내 아버지 여호사밧처럼 살지 않았다 너는 유다의 아사 왕처럼 살지 않았다 너는 이스라엘의 다른 왕들처럼 살았다 너는 마치 아합과 그의 집안이 그러했듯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죄를 짓게 만들었다 너는 너보다 나은 내 형제들을 죽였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내 백성에게 끔찍한 벌을 내리시며 내 자녀와 아내들 내 모든 재산에도 벌을 내리실 것이다. 내 창자에 심한 병이 걸릴 텐데 그 병은 날마다 심해질 것이다. 그리하여 마침내 내 창자가 밖으로 빠져 나올 것이다. 여호와께서 블루셋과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여호람을 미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에티오피아 사람들 가까이에서 살았습니다. 그리하여 블루셋과 아라비아 사람들이 유다를 공격했습니다. 그들은 여호람의 왕궁에 있는 모든 것을 빼앗고 여호람의 자녀와 아내들도 잡아갔습니다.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시아만이 붙잡혀 가지 않았습니다. 이 이들이 있은 뒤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의 창자에 병이 나게 하셨습니다. 그 병은 고칠 수 없는 병이었습니다. 여호람은 2년 동안 그 병을 앓았는데 결국 그병 때문에 창자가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몹시 아파하다가 죽었습니다. 백성은 여호람의 조상을 위해서 죽음을 수입하는 향불이 피웠지만 여호람을 위해서는 향불을 피우지 않았습니다. 여호람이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32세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의 왕으로 있었지만 그가 죽었을 때는 아무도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윗성에 묻혔지만 왕들의 무덤에는 묻히지 못했습니다. 22장 예루살렘 백성이 아시아를 왕으로 뽑아 여호람의 뒤를 잇게 했습니다. 아시아는 여호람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아라비아 사람들과 더불어 여호람의 진에 쳐들어온 도둑들이 여호람의 다른 아들들을다 죽였기 때문에 아시아가 유다를 다스리게 된 것입니다. 아시아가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42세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오므리의 손녀인 아달야입니다 아시아도 역시 아의 지방 사람들처럼 악한 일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그를 부추겨 악한 일을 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아시아는 아합의 집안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습니다. 아시아의 아버지가 죽은 뒤 아합의 집안 사람들이 아시아에게 나쁜 충고를 해 주었기 때문에 아시아도 죽게 되었습니다. 아시아는 그들의 충고를 받아들여 아나왕 하사엘과 싸우러 나갔습니다. 아합의 아들인 이스라엘 왕 요람도 그와 함께 싸우러 나갔습니다. 그들은 길르앗 라못에서 하사엘을 만났습니다. 그 싸움에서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혔습니다. 요람은 길르앗에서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우다가 입은 상처를 치료하려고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아가 부상을 당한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려고 이스라엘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아하시아는 죽게 되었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입니다. 아하시아는 요람에게 갔다가 요람과 함께 임시의 아들 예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후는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안을 멸망시키기 위해 세운 사람입니다. 예후는 아합의 집안에 징벌하다가 유다의 지도자들과 아하시아를 섬기던 아하시아의 친척들을 보고 그들도 죽였습니다. 그런 뒤에 예후는 아시아를 찾았습니다. 예후의 부하들이 사마리아에 숨어 있던 아시아를 붙잡아 예후에게 데려왔습니다. 그들은 아시아를 죽이고 그 시체를 묻어주며 아시아는 여사밭의 호 자손이다. 여사밭은 호 마음을 다해 여와를 호 찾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아시아의 집안에는 유다 나라를 다스릴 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게 되었습니다. 아시아의 어머니 아델라는 자기 아들이 죽인 것을 보고 유다에 있는 왕의 집안 사람들을 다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여사부앗은 호 아시아의 아들 요하스가 죽임을 당하기 바로 전에 그를 구해냈습니다. 여호사부앗은요아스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겼습니다. 여호사부앗은 여우 여호라 왕의 딸이자 아시아의 누이입니다. 또한 여호사부앗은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기도 합니다. 여호사부앗이요아스를 숨겼기 때문에 아델라는 요아스를 죽일 수 없었습니다. 요아스는 그들과 함께 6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 동안에 아델라가 그 땅을 다스렸습니다. 시편 150편. 여와를 찬양하십시오. 주의 성전에서 하나님이 찬양하십시오. 주의 크신 하늘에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주께서 하신 능력 있는 일들에 대해서 주를 찬양하십시오. 주의 뛰어난 위대하심에 대해서 주를 찬양하십시오. 나팔 소리로 주를 찬양하며 비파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십시오. 소고치고 춤추어 주를 찬양하며 찬약기들과 퉁소로 주를 찬양하십시오. 재금을 치며 주를 찬양하며 울려 퍼지는 재금으로 주를 찬양하십시오. 숨을 쉬는 모든 것들이여 여와를 찬양하십시오. 여와를 찬양하십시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을 모두 읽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살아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